자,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필매론이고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크소울 방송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clears throat> 이루실의 이루실, 거기에 이제 차가운 계곡의 이루실, 차가운, 차가운 골짜기죠. 차가운 골짜기 이루실까지 클리어를 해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맵 아노르론도 가서 엘드리치 이제 보스를 잡을 건데, 그 전에 지금 잠깐 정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정비를 했기 때문에 하나 꼈고, 자, 여기서 좋은 걸로 잠시만요. 어, 필요 없고, 아, 자꾸 이걸 누르네. 보시면 이게 생각보다 전령의 갑옷이 그 무게 대비 방어력 같은 게 되게 좋습니다. 지금은 무게가 지금 육십팔 점 영 퍼센트죠. 칠십 퍼센트만 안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꿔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각반 딱 좋네요. 내 상태로 기사 세트로. 자, 오늘 그래서 이루실 그 넘어가면은 있는 엘드리치 보스를 잡을 건데, 엘드리치는 어 제가 알기로 스토리상 이제 그 다크소울의 주신의 제가 알기로 부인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면은 <laughs> 아니면 죄송하고요. 자, 갑시다. 제가 그거를 찍어놨어요. <clears throat> 차가운 골짜기의 이루실, 그 다음에 법왕 설리번 이제 보스죠. 보스에서 넘어가면은 이제 아노르 론도 맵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짧은 편이기 때문에 오늘 아마 어, 한 시간 정도 방송을 하지 않을까. 일단 보스까지 가는 데는요. 근데 보스를 잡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화면이 잘 나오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요. 잘 나오고 있군요. 자, 잘 나오고 있군요.
자, 일로 가시면, 아, 맞다. 일단은 그 귀염둥이 있죠? 귀염둥이 엔피씨 한 명 만나러 갑시다. 귀염둥이 엔피씨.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clears throat> 놀이기구 탈 수 있죠? 놀이기구. 놀이기구 한번 태-, 타고, 자, 이제 놀이기구를 타고 내려오면 저희 이제 마른 하늘을 달릴 거예요. 자, 저쪽에 보시면 왼 탑이 하나 있죠. 저기서 마른 하늘을 달려서 <laughs> 이적이 돼서 마른 하늘을 달려 해서, 자, 가보자. 자, 마른 하늘 달려서. 오, 야, 이거 굴러도 되는 건가? 오, 야, 야, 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자, 일로 내려가시면 워터폴이 있고요. 이쪽 가시면 그 로자리아와 함께 제가 또 엄청나게 좋아하는 엔피씨 중에 한 명인 좋아하게 됐죠.
Name thyself, stranger. I am Yorshka, captain of the Dark Moon Knights. What beckoned thee to such a place?
크, 엄청 귀엽죠, 목소리가. 요르시카예요, 요르시카. 암월의 요르시카. 서약을 하고요.
Thou thinkst too. Very well. Captain to this knightless company I remain. I will grant thee purpose.
기가 막힙니다.
Thou'st journeyed far. Hear my voice. If thou shalt swear by the covenant to become a shadow of Father Gwyn and Sister Gwynevere, a blade that shall hunt the foes of our lords, then I place thee under the aegis and the power of the Dark Moon.
그린의 비아 발음이 뭐
Thou art now a blade of the Dark Moon, the only knight of our company. Swear this oath and face thy solemn duty.
암월의 검 되죠. 이제 그 서약을 얻었고요.
Oh, good blade of the dark moon. Welcome home. If I can provide thee succor, only tell me how.
이야기를 해봅시다.
Long ago, our father Gwyn, lamenting the waning of the fire, became cinder of his own will. Now, the fire is linked by the champions who have come in his stead. Such is the will of Father and the gods. And so the Dark Moon Knights took arms to watch over. But long ago, our company lost its last proper knight. Only its covenant was preserved to this day, until the time of thy visit. Erdem taketh many forms, indeed. May I pose thee a question? This tower, this prison, stands tall and solitary, the contraption bridging its lower reaches long unmoving. So, by what path didst thou here ascend? Art thou a creature of the air? Or other winged thing?
오, 귀엽죠?
Oh my! I imagined it might be so. Well, whatever. <laughs> Long ago, now such but long only Erdem.
당신은 혹, 혹,
Off so soon?
당신 혹시
May the dark.
용이나 까마귀냐고 물어봤죠? 자, 보시면 어, 또 우리 또 최고의 아이템 망원경을 이용했어. 크, 보세요. 이쁘게 생겼죠? 어, 그 용족이랑 거인족의 그 혼혈이라고 합니다. 자, 망원경. 자, 일로 가시면 살짝 이쪽, 이쪽 돌아보죠. 크게 보면 자, 팔 되게 얇아. 근데 막 하얘 다. 그리고 게다가 맨발. 또, 또 저의 또 그거를 또 불쌍한 놈이 있다고? 저의 자꾸 그런 거를 막 저기를 하죠. 저를 막 자극하죠. 자, 여기서 한번 앉았다가 갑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밑에 내려가는데 아이템이 있는데 얘를 먹어야 되는데, 아씨, 저거 어떻게 먹지? 여기서 이쪽으로 살짝 떨어진 다음에, 자, 주, 지금 떨어져서 죽으신 분 계셔. 자, 여기서 살짝, 자, 안 미끄러졌죠? 회화 수호자의 곡거. 이거 되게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서 얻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저거 밑에 바로 내려가면 되나? 바로 내려가고 먹고 회화 수호자 세트. 그 다음에 어, 한 번 더 내려가야 되는데. 자, 그래서 가장 <laughs> 안전한 맵을 찾아서 이쪽인 것 같아. 잘 맞춰서 가운데를. 오, 안 미끄러졌고. 그 다음에 자, 이제 아이템 없을 거야 아마. 이쪽으로 낙댐 없이 조심스럽게. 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야, 이거 고난이도죠? 이거 떨어지면 그냥 바로 가는 건데 이거. 탑 조심해서. 야, 가만 있어봐. 아, 진짜 이런, 이런 건 없었잖아. 이런 얘기는 없었는데. 자, 좋았어. 좋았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자, 조심. 오, 야, 조심, 조심. 다 내려온 건가 이제? 끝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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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죠, 끝. 오케이. 자, 이리로 가시면 여기 서터뿔이 있으니까 다시 넘어가시면 됩니다. 내려와서 아이템 먹으려고 이리로 내려온 거죠? 여기 이제 요르시카 교회입니다. 요르시카 교회. 다시 그쪽으로, 그쪽으로 갑시다. 론도로 가서 <clears throat> 회화수호자의 고검이랑 그건 나중에 한번 보고 어떻게 생긴 건지. <clears throat> 오늘 아노르 론도를 정복을 할 거야. 정복을 하고 말겠어. 갑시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씨. 저 돌려놓고 와야 되는데? 나 바본가? 아, 여기서 돌렸었구나. 아, 이게 이래보구나. 오케이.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식아. 일로 와. 어디서 창을, 씨. 일로 와. 일로 와. 어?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지? <laughs> 자, 여기 못 옵니다, 여기. 건방진 자식아. 어디서. 어, 야야야야. 야, 안 되겠어. 얘로 잡아주겠어.
야, 다리를 썼는데 어떻게 그걸 막냐? 자, 저희는 안 막히는데 투명 방패로 막히고 있죠. 투명 방패, 투명 방패 조심. 야, 어, 진짜 건방진 작전 진짜. 가까이. 아, 이럴 때는 또 제가 또 쓰는 무기가 있습니다. 왜 안 돼? 도저히 안 돼서 너. 와. 어, 야, 야, 야. 아, 씨. 장난해. 정신나간 리치 보소 저거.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어갔고 팔십 퍼센트가 돼갖고 지금 느려 느려. 야, 밀리는 거 봐라. 어딜 도망가. 잘 가라. 아하. 계속 파편 두 개. 지금 아쉽게도, 아쉽게도 지금 저걸 빠, 저걸 먹었어. 에스트를. 잘 끼고 갑시다. 잠깐만, 반지를 빼야겠어. 알았어. 그냥 먹자. 그냥 끼지 뭐. 끼면은 그 기량이 원래 좀 올라가기 때문에 보정을 받는 건지 안 받는지 모르겠어. 쟤도 잡아야 되는데? 아씨, 일로와. 잡고 갑시다. 좀 불편하지만. 자, 네 친구 거기 옆에 있지? 네 친구야. 너, 너도 이제 그렇게 될 거야 이제. 뭐야? 아, 진짜 에스트 아까워. 야, 얘는 덤벼. 자, 이렇게 쏘고 있-, 이게 모으고 있으면 바로 쏠 수 있죠? 뭐야? 야, 씨, 피하는 거 봐라. 어? 다시 방망이로. 슈퍼 방망이로. 덤벼. 조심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아, 말, 발차기 했어야 되는데. 어? 오오오오. 아우. 아우. 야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자. 근생에서 바뀌어. 자, 아쉽지만, 어... 아, 이거 어떡하지? 체력이 너무 아까운데? 잠깐. 자, 이러면은, 자, 어차피 혼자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합시다. 오프라인 해놓고 잔부를 하나 해놔. 죽었어. 가자. <clears throat> 이럴 때 이거 먹으면 되겠죠? 자, 여기는 이제 지름길이고요. 아, 지금 안 열리죠? 어, 좋아요. 그래서 이거 먹고, 맛있는 아이템, 전사의 소울. 그 다음에 어느 쪽이었더라? 이쪽인가? 이쪽에 아이템이, 야, 쟤, 쟤 세네야, 세네. 무시하고 갑시다.
이쪽이네, 이쪽. 자, 이쪽이고요. 여기 아이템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없나? 갑시다. 자, 슬픔이 있다. 어, 보시면 얘가 죽었는데, 얘가 무슨 예전에 뭐 엔피씨였나 그랬을 거예요. 잘 모르겠어, 저도 사실은. 멸망. 어우야, 저런 소리가 나? 시체에서. 자, 갑시다. 일로 간 다음에 얘 맞나? 올라가서, 올라가면 금방 보스기 때문에 위, 여기 위에 보시면 조심, 재조심. 얘 계단을 못 올라가나? 자, 쟤네부터 먼저 잡읍시다. 어우, 야야, 제발, 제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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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야야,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세, 쟤네, 씨. 아, 진짜 왜 이렇게 세, 쟤네. 야, 이거 어떻게 깨냐? 여기서 이게 편할 수가 있어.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어. 바꿔봅시다. 장비 세팅 좀 바꾸고 가벼운 걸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저기냐. 우와. 오, 야. 되게 멋있는데, 이거? 사 점 사, 사 점 이. 오, 야. 왜, 왜 이렇게 무겁지? 아, 화살 때문에 그렇구나. 자, 이러면 방패를 일단 이걸로 쓰고, 그럼 칠십 점 이 퍼센트.
화염이 좀 높았으면 좋겠는데. 이걸로 육십구 점 사 퍼센트죠? 자, 어떻게든 되겠지. 야, 맞다. 아, 이게 살아났어? 몰랐는데. 야, 진짜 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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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일로와. 건방진 자식 진짜 저거. 자, 오늘 여기 못 넘어가겠는데 이거? 아, 진짜. 야, 왜, 아, 왜 나가 이게 지금. 아, 진짜. 자, 조심해서. 자식아. 아프지? 야. 오. 어우, 진짜 엄청 까부네 진짜 이거. 일단 넘어가.